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어, 요즘 얘기가 되고 있는 임대차 삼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대차 삼 법. 이 임대차 삼 법이라는 것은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뭐 개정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임차인들의 이제 권리를, 권익을 보장하기 위해서 어, 임대차 보호법을 만들어 놨는데, 주택임대차보호법을 만들어 놨는데, 그 사안 중에 몇 가지를 이렇게 개정을 한 것입니다. 어, 임대차 삼 법이 왜 문제가 되었는지 그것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차기 정권에서는 그 임대차 삼 법을 손보겠다, 뭐 폐지하든지 아니면 이제 축소시키겠다, 개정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어, 얘기가 오가고 있습니다. 아, 그 전에 어떤 법이었기 때문에 지, 지금 개정이나 폐지까지도 얘기가 되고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임대차 삼 법이라면, 음, 세 가지인데, 우선은 임차인의 계약갱신 요구권을 보장을 했습니다. 한 번의 계약갱신 요구로서, 어, 그 전에 이제 이 년이라는, 어, 임차인의 그 기간을 보장을 받는다면 한 번 더 계약갱신을 요청을 해가지고, 어, 사 년이 될 수 있게 그렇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줬고, 어, 그리고 전세나 월세에 있다면 전세금이나 월세금을, 어, 올리는 그 범위를, 어, 한도를 줬습니다. 그것을 오 퍼센트로 줬습니다. 계약갱신을 하면서 그 한도 오 퍼센트 안에서 협의를 봐서 해라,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이상을 올리지 못하니까, 어, 임대인 입장에서는 뭐 재산 침해를 받는다, 뭐 제약을 받는다, 이렇게 싫어하겠죠. 그리고 임대차 삼 법의 한 가지는 전월세를 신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전에는 전월세가 어, 어떤 식으로 이제 일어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데이터도 없었고 실제 상황을 알 수는 없었는데, 어, 일부 이제 임차인들이 확정일자를 받기 위해서, 어, 동사무소 같은 곳에 이렇게 확정일자를 받으면서 그 금액이 얼마인가 이렇게 신고가 들어가고 했는데, 어, 전월세 신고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것은, 어, 바로 이제 임대차 삼 법이 시행되고 나서 바로 되지는 않았고 작년부터 이십일 년도부터 되었는데, 어, 올해 이제 이십이 년 유월 말인가부터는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경우에 과태료까지 물도록, 어, 강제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전월세 신고를 하고, 어, 그 상한 임차료의 상한 요율을 정하고, 그리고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것, 이것이 임대차 삼 법인데 왜 문제가 됐는지 한번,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계약갱신 요구권이 있습니다. 이 계약을 갱신하는 요구를 임차인이 하게 되면 임대인은 두말 없이 들어줘야 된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임대인 입장에서 어떤 이제 사정이 있을 수도 있고, 어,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계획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는데, 그것은 어, 상관하지 않고 임차인이 요구를 하면 무조건 들어줘야 된다. 그 계약갱신 요구를 앞전에 있었던 이 년 계약이라면 이 년을 더해서 사 년까지 되니까 기간이 상당히 길어지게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사 년이라는 기간 동안 어, 세를 준 임대, 임대인은 어떻게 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차인이 원하게 되면 그렇게 계약갱신 요구를 들어주고, 어, 심지어 임차인이 어, 이 년 지나고 계약갱신 요구를 해서 이 년 더 있겠다고 하고 나서 일 년 있다고 나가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또 응해줘야 되는 게 임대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임대인은 상당히 이제, 어, 자기 이제 재산인 그 집에 대한 이제 그 재산권 침해를 받게 되는데, 왜 침해를 받느냐 하면, 어, 지금 이제 매매에 있어서 주택이 한 채이면 그 양도세 면제를 일정 금액까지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주택을 유지를 하면서, 어, 이사를 가기 위해서 계획을, 어, 잡아놓고 있는 경우가 있죠. 그 중간에 일시적인 이 주택 기간이 있습니다. 뭐 삼 년 동안은 괜찮다든지 이 년 동안 괜찮다든지 그런 기간이 있는데, 그동안에 집을 놀리긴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임차인을 구해서 세를 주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렇게 했다가도 이 법이 소급 적용되다 보니까 현재의 임차인과 있, 있는 상태에서도 그 임차인이 요구를 하면, 어, 계약갱신을 들어줘야 된다, 이렇게 돼 버리니까, 어, 그런 이제 일 주택이나 일시적 이 주택의 계획을 가지고 세를 놨던 임대인 입장에서는 임차인을 못 보내고 그로 인해서, 어, 매매가 원활하지 않게 됨으로 해서, 어, 일 주택으로서 양도세 면제를 본다든지 일시적 이 주택으로 있-, 있는다든지 아니면 삼 주택이 아니기 위해서 어떤 집을 팔고자 하는 그런 계획이 어긋나 버릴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이제 커다란, 어, 손해를 입게 되고 그것을 어디에도 이렇게 보상을 받지 못하는 경우, 어, 재산권 침해가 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당연히 뭐 그런 경우가 있다고 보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손해가 되겠죠. 어, 그리고 본인이 그 집에 입주를 하지 않고서는 그 임대차, 어, 계약의 갱신을 거절하지 못한다, 이런 조항이다 보니까 다른 계획으로 어떤 사람에게 세를 주거나 아니면 좀 더 월세를 올려받겠다는 계획도 어긋나 버리는 것이죠. 어, 이렇게 이제, 어, 과도하게 시장에 개입하는 효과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전월세를 이제 상한, 계약을 갱신할 때 오 퍼센트의 상한을 주는 이런 조항도 보면 오 퍼센트까지 상한을 준다 그러면 거기에 별 생각이 없던 임대인도 오 퍼센트를 무조건 올리자고 어, 생각을 하는 경우가 지금 보통이 돼버렸고, 심지어 오 퍼센트까지 올리려고 그랬을 때 임차인이 거기에 대해서 거절을 한다면 어, 임대인 입장에서는 마음대로 올리지를 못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또 소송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다른 절차를 생각을 해야 되고 임대인과 임차인 간에 마찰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이제 그 오 퍼센트 조항 때문에 사 년 후에 있게 되는 그 시세를 생각을 해서 지금의 세를 놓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심지어, 어, 세를 놓지 않고 버티는 그런 집도 생겨버리는 거죠. 공실인 상태지만 임차인을 당장은 세를 놓지 않겠다, 비싸게 받겠다, 사 년 후에, 어, 시세에 맞춰서 받겠다, 이런 분들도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족한 그 임대주택이 아니면 이제 전세 같은 물건이 더 줄어들게 되고, 그렇게 됨으로 해서 전세 수요자들이, 어, 어쩔 수 없이 집을 이제 구입을 한다면 집값이 또 뛰게 되는 거죠. 그런 이런 이제 부작용이 생긴 것은 좀 어떻게 보면 다른 법과 아니면 다른 상관 있는 여러 가지 검토가 없는 상태에서 법이 갑자기 시행이 되었고, 심지어, 어, 소급해서 적용이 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월세 신고를 하는 것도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어, 임대인, 집을 임대하는 입장은, 어, 어떻게 보면, 어, 사회적인 약자에게 집을 제공을 하는 것이고 상대적으로 싼 가격에 집을 빌려주는 것이라고 보면 국가가 나서서 해야 될 일일 수도 있는데 그 전체 수요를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민간 임대업자 아니면 이제 집이 두 채, 세 채 있는 사람들이 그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국가 입장에서는 약간의 혜택을 줬는 그런 상황인데, 이 모든 것을 투명하게 함으로써 그 전월세 신고가 들어간다면 그 집을 가졌는 사람들, 세를 놓는 입장에서는 이것이 나중에 과세의 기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것을 미리 대비하고 아니면 이제 보유세가 늘어나는 그것을 이제 임차인에게 전가를 합니다. 월세를 삼십만 원 받던 것을 오십만 원 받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되고, 그리고 전월세 신고제에 대한 편법도 나옵니다. 어, 월세 삼십만 원 이하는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조항도 있다 보니까, 어, 월세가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되더라도 그 차액 이십만 원, 십만 원을, 음, 관리비로 돌려버리는 것이죠. 그렇게 쓴다고 해서 뭐 이렇게 잘못되었다 이런 조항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편법을 써서, 어, 빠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현업에 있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것은 그 임대차 삼 법이 갑자기 적용이, 적용이 되었고 그것을 소급해서 적용을 하다 보니까 현재의 임차인들도 한 번은 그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 전에서 뭐 몇 년씩 살던 사람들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갑자기 적용을 해버릴 때 임대인 입장에서는 모든 계획이 흐트러져 버리고 거기에 대해서 불이익을 가지게 되니까 이제 반발이 생기는 것이죠. 일단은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실제 그 임대 매물이 줄고 심지어 이제 전세는 많이 줄다 보니까 그 임차인들이 구할 수 있는 집들이 줄어들고 시장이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임대차 삼 법을 이렇게 조금 개정을 한다든지 심지어 이제 폐지를 한다는 그 검토가 있다는 것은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임대차 삼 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번 또 다른 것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